진호네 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가입한 동아리를 조사를 했어요. 그랬더니 만화창작 동아리, 실용음악, 그 다음 댄스 동아리 요렇게 있어요. 이것들 중에서 적어도 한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이 사십팔 명이었다. 이건 어떻게 봐야 되냐면 가입한 동아리를 조사를 한 거니까 적어도 한 동아리에 가입을 했다라는 거는 전체 집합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전체 집합 U는 사십팔 명이다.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는 만화창작과 실용음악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은 각각 스물네 명, 삼십 명이고요. 또 두 동아리를 모두 가입한 학생은 열한 명이래요. 자, 여기서도 집합으로 표현을 해볼게요. 만화창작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을 A, 그 다음에 실용음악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을 B라고 놓을 거고요. 모두 가입했다라는 거는 A 교집합 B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댄스 동아리에만 가입한 학생 수를 구해달래요. 잘 봐요. 그럼 요렇게 표시를 해보자. 엔유가 사십팔 명이에요. 여기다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전체 집합을 하나 그려놔요. 슉 그려놓고 요게 이제 사십팔 명 안에서 선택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만화창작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은 이십사 명이고요. 그 다음에 엔비 여기는, 어, 삼십 명이에요. 그 다음 또 엔에이 교집합 B는 뭐가 되냐면 열한 명이 나왔어요. 근데 우리가 이만큼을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잘 봐. A랑 B 이렇게 있어. 그쵸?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에 한번 표시를 해보면 교집합이 열한 명이고요. 그러면 A 마이너스 B 같은 경우는 십일을 빼주면 되니까 열세 명. 그 다음 여기도 삼십에서 십일을 빼면 십구 요렇게 나오죠. 근데 요거는 만화창작, 얘는 실용음악이야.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댄스 동아리는 자, 가입한 게 사십팔 명이니까 거기서 얘네 요렇게 A 합집합 B를 제외한 나머지로 보시면 되죠. 이 바깥에 빗금 쳐지는 부분이 댄스 동아리에만 가입한 학생 수가 될 거예요. 그럼 한번 보자. N, A 합집합 B가 일단 몇 명이에요? 요렇게 다 더해주면 되잖아. 그럼 이십사에 십구를 더해주니까 사십삼이 됐고요. 그다음 댄스 동아리에만 가입한 학생 수라는 거는 N의 A 합집합 B의 여집합, 즉 합집합을 뺀 나머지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요거를 제외한 나머지니까 어떻게 구해주면 돼요? 전체 집합 사십팔에서 요렇게 A 합집합 B 사십삼을 빼주면 되죠. 자, 따라서 몇 명이 되는 거예요? 다섯 명이 되는 거죠.